Hello. How are you? Uh, Hi, this, this, <laughs> this, okay, this is k a i s yes, is K A I S. Yes, t Kais. Kais. Okay, p e r f e c s u tell us a little bit a Kais? Uh, 한국어로 말씀드리겠습니다 a b s o l 일단은 뭐 저희가 지금 어, 말씀드린 건 시크니스 게이지라는 부분인데요. 보통 그 두께를 측정하는 시스템입니다. 어, 예전에는 이제 그 배터리 함사 같은 경우에 부판을 두께를 측정할 때 접촉식이나 아니면은 레이저나 그리고 여러 가지 다른 방식을 사용하셨는데 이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초점 방식입니다. 아, 지금 보시면은 일단은 제가 한번 멈춰 보겠습니다. Okay. 보시면은 어, 실질적으로 이렇게 스탑을 하게 되면 이제 원점으로 가게 되고요. 지금 실질적으로 측정하는 타겟은 여기 이쪽 상부에 있습니다. 요거에 보통 저희가 양극이나 음극에 들어가는 국판인데요. Mm. 그리고 국판의 두께를 관리하는 게 최근에 큰 이슈가 되고 있고요. Yeah. 배터리 삼사에서 그이 두께를 관리를 하는 이유가 이 두께가 얇으면 얇을수록 더 많은 mm. 배터리 레이어층이 쌓일 수 있기 때문에 right. 예, 이배터리 두께 관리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Mm. So because of course they're trying to make the layers thinner and thinner and thinner and thinner, you've got to always have something that can measure it, like for example, this device right here. 운행되는 걸 한번 보여드릴 수는? 일단 보시면은. 이 스타트를 누르게 되면 실질적으로 타겟이 있는 위치까지 가고요. 이 위치가 네. 있는 포인트를 찾은 다음에 이 포지션에 대한 두께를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 보시면은 이 상부에 센서 가 하나 달려 있고 하부에 센서 하나 달려 있는데요. 이 전체 바디가 하나의 바디이기 때문에 하나의 바디의 전체 길이에서 센서가 타겟까지 측정하는 상부 거리, 하부에서 타겟까지 측정하는 하부 거리. 요 거리를 빼게 되면, 시크릿스가 나오거든요, 두께가. 네. 그러면 이제 지금 보시는 그 판에 두께가 구현이 되게 되고요. 일단 네. 보시면은, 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거를 트렌드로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이제 트렌드화 돼서 두께가 나옵니다. 네. 네. 지금 보시는 거는 상당히 얇은데, 실질적으로 오미크론 짜리 시트거든요. 네. 이제 보시면 데이터가 0.005라고 나와 있습니다만, 각각 구간별로 지금 트렌드화해서 데이터를 수차하고 있습니다. 네. that's really cool to see how this works and how it, it's kind of like to see it all in action as well uh, so this is the main product that you brought right uh, yes our main product uh, can, I, can i ask you to show me one more as well because that, um. that looks really cool <laughs> I, don't, I don't know what it is but it's some kind of robotic system that they have over here <laughs> 실제로 보시면 이 배터리 상부에 네. 그 캡이 있고 이 캡을 용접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상부에 크랙을 검사하는 지금 시스템인데요. 아 네, 이 로봇이 이동을 해서 지금 보시면은 쭉 이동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원래는 네. 지금 전체적으로 스캔을 다 하면서 음. 그 전량 검사를 다 합니다만 지금 제가 전시하다 보니까 지금 부분 검사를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이 상부에 크랙이 있으면 배터리 효율이 떨어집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스캔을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미지화를 시켜서 아. 배터리에 크랙이 있는지 용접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지금 있어요? 지금? 없어요? 지금 보시면은 어, 좀 확대해서 보게 되면 So we're looking at 네. is s g e t i n g for cracks right now on these batteries right now. This automated 포인터들이, system. 이들이상고 포인트들이 지금 다 지금 용접이 다돼 있는 거고요. 네. 네 실질적으로 잠깐 보여 드리면 아, 지금은 잘렸네요. 네. So this is a, of course, this is a smaller, smaller version cuz it is like using a parts one. So if I o to 측정 겁니다만 일단은 지금 포인트가 요 상부 쪽인데 네. 예, 상부에 많이 크랙이 생기게 면저저 부분 자체가 하얀 색깔로 이미지가 반사해확 올라옵니다. 지금 아. 이제 크랙이 없기 때문에 완전하게 지금 저렇게 보이시는 거고요. So there is no cracks in this one. It's just it's scanning it but there are no cracks in this one but it'll come out high w i n white. 이 예, 하얀색으로 이제 하얗게 크랙 크랙이 보이게 는데 mm. So you can see the cracks very easily on this system o v e r h e r e But it's a, the product is fine, so that's why you don't see any of the white uh, crack issues there. Great. Well, thank you so much. I really appreciate it. Come thank you very